오늘 주제는 이 말씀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으로 아버지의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특히나 중요한 이 거룩한 이 주일의 날입니다. 옛날에 구약 때에는 가장 일 순위가 바로 모세 십계명을 우리가 지키고 모든 것을 이 십계명에 모세가 짓고 그 위에 아담과 하와 때부터 모세 때까지 그 말을 듣고 하나님과 대화한 그대로 성경에 적고 또 이 선지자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강변하고 또 많은 것들을 성경에 쓰고 이 시편 다윗 왕까지 그 내용이 있습니다. 아버지를 위해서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며 그 구원의 예수님의 형상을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약속했고 그 내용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는 뭐 아무것도 없이 오지만 빈손으로 오는 경우가 있지만 그럴 때는 어떡할까요? 휴대폰 하나로 충분할까요? 이 며칠 뒤에 성경을 또 휴대폰이 없다면 어떻게 읽을까요? 교회에 올 때는 이 휴대폰도 괜찮지만 우리가 이 성경책을 가지고 항상 이 하루에 밥을 거스리면 안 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세 번이나 먹, 먹어야 됩니다. 한 번으로는 부족하죠. 이 믿음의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건강함이 떨어진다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책으로 말씀을 받고 또 함께 아버지와 거하는 그 은혜를 누리셔야 됩니다. 한국에 세종대왕이라는 왕이 적혀놓은 글이 있는데 이 나라의 말소리가 중국과 달라서 이 문자가 서로 통하지도 않고 한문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적지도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교육을 받지도 못하고 또 고민을 세종대왕이 했기 때문에 그들이 말이 있어도 어, 제 뜻을 펼지 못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세종대왕이 한글을 고안했고 정말 편안하게 서로가 소통할 수 있도록 한글을 창제한 것입니다. 그렇게 스물여덟 자를 만들었습니다.
네, 현재는 서른네 자까지인데 그것을 어떻게 또 사용할지 이 음성뿐만 아니라 듣기까지 만 천칠백칠십이 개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스물네 자밖에 안 되는데 그 자음 모음을, 이 자음, 모음 이러한 것들을 조합해서 우리가 똑같이 말을 할 수 있게 되고 소통이 안 되던 것이 소통이 가능하고 중국을 차용해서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라 중국의 것들을 우리가 소통을 못했지만 이렇게 수, 수어와 다르게 한글이 소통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세계적으로 문화 강국과 또 이 공동체의 힘을 가지는 것에 이 글과 또 뭐 인도도 있고 다른 문화가 다 강국이긴 한데 그들의 문제는 이 문화적인 힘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문화적인 힘은 뭐 다양한 스포츠나 이 문화들도 이렇지만 뭐 한문이라든지 그런 문화도 강하지만 우리 그 가장 유명한 그런 것들은 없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살펴보니 정말 놀라운 것이 성경에도 그 문화의 힘이 전 세계로 펼쳐졌는데 지금까지도 이 다른 것들은 부족해서 이 차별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늘과 땅과 사람, 저 사진을 보시면 이 천지문으로 합쳐져서 들어갔는데 각각이 이 하늘, 땅, 사람을 덧붙여서 모음을 완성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지 않았다면 우리가 결코 이 한글을 받지 못했을 것이고 그렇게 이 모든 사람, 동물까지 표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살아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와 관련해서 성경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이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완성케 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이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왜냐하면 이 백성들은 예수님을 비난했었는데, 왜냐하면 이 구약의 율법을 다 무시하고 예수님 중심으로 강변을 했는 것을 사람들이 보고 예수님은 불법이다 라고 욕을 하고 비난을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화가 나신 거죠. 예의도 없고 하나님의 아들인 줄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말씀에서는 모세가 제사를 드리고 정말 훌륭하게 율법을 다 지킨 것을 예수님은 상관없이 오로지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그것을 사람들이 착각한 것이죠. 예수님이 구약의 말씀을 철폐하고 온 줄로 생각하지 말고 그것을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입니다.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이것을 구약을 어떻게 완성하게 하냐 말에 대해서 예수님의 비방했습니다. 우리가 생각컨대 구약이 완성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부족함이 많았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기둥으로서 아버지의 말씀을 직접 전하고 가르치는 데 눈을 떴던 것입니다. 그렇게 완전하게 성취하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구약은 율법과 선지자와 시편으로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율법은 모세가 받은 것이고 그 역사를 따라서 자손들이 그것을 배우고 또 선지자, 선지자인 경우에는 이사야라든지 욥 등 다양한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글을 쓴 목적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약속하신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이 언제 이 땅에 오는지 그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정말 희생과 헌신으로 자신을 위해 죽는다라는 글이 있었고 그것은 나중에 장차의 일을 미리 예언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을 보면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이 시편 다윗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이다. 우리 구약의 구원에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표현하기 위해서 미리 적혀졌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뒤에 뭐 별뜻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정말 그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승천하신 뒤에 또한 다시 오시는 날에 우리의 죄를 어, 대속하셨기 때문에 약속했습니다. 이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부족함도 없이 다 이루겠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말씀하신 것들이 빠짐없이 예수님이 이루고 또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흠잡아서 비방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요즘도 이단들은 교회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 말씀을 백 퍼센트 가르치지 않고 그 부족함에 자신들이 놓고 싶은 방향대로 조작하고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는 방법을 끊임없이 연구해서 그들에게 거짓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가르치고 박옥수라고 그 가짜 목사가 있는데 그 사람이 이단과 같이 그렇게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는데 한 십만 명 정도로 지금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주님의 말씀의 중심이 아니라 성경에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라가 아니라 정말 자신이 사람들이 듣고 싶은 대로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거짓됨을 가르치는 것을 사람들이 모르고 이 모세의 율법과 또 다윗의 시편 이것들을 합쳐서 구약들을 가르치는 게 맞냐는 것입니다. 예수님 입장에서는 죄인을 대속하기 위해서 직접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듣지 않고 그래서 예수님이 실망하시고 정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사람들을 전도합니까? 왜, 왜 이렇게 해야 될까요? 이것은 성경 때문이다, 성경을 싫어한다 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성경을 싫어하냐? 구원이 적혔는데도 너희는 왜 오지 않으려고 하냐? 이 성경을 정말 가볍게 여기는 것입니다.
정말 이 성경의 값어치가 일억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불을 켜고 성경을 가지고 다닐 텐데 고작 삼, 사만 원에 불과한 이 성경책을 사람들이 더 가볍게 여기니까 그 성경의 값어치에 대해서 모르고 믿음의 사람들도 중요한 말씀을 읽고 발견을 함으로써 영적이 충만하여 되고 복이 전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할 때 그 어떠한 것도 부족함이 없이 성취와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읽지 않는다면 어떻게 살아갈까요? 영이 병이 나고 죽을 것입니다. 우리를 핍박하고 어려움이 더 많이 마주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읽음으로써 우리가 이 장성하게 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말씀 모두를 인정하신 예수님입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인데 십팔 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천지, 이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아마 이 세상의 마지막 종말이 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기 전에 이미 말씀했습니다. 천지가 무너질 것이다. 우리가 만년 동안 살 수 있냐? 그럴 수 없다. 이 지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또 우리에게 사용하라고 했지만 우리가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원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폐하고 그 전에 미리 예비로 말씀하셨는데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왜냐하면 이 율법에 적힌 모든 말씀이 일 점 일획에 불과한데 그렇게 성경책에 찍혀져 있습니다. 그것들이 다 하나하나 일 점 일 획도 일 점 일 획이 연결되어 있는데 그것이 없다면 결코 이 글이 쓰여질 수 없는데 이것들을 다 이루겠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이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이것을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불투명하다면 결코 구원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정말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을 가볍게 여기고 그저 오히려 아멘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받는 이 고난의 가운데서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모르고 우리의 부족함으로 성경을 읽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고난에 더 맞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렇게 성경책을 읽지 않는다면 불행해질 것이고 이를 행하면 이 가르치는 자는 결국 천국에서 크다고 일컬음을 받으리 라고 했습니다. 그림을 보면 그 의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버지의 말씀을 나타낸 그대로 계속해서 자손에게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지식과 이 명철함, 조음과 이 글들도 다 구원에는 쓸모가 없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이 수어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 모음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정말 은혜입니다. 정말 이 훌륭한 윤맥원 씨라고 우리 수어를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이 문자가 없어도 우리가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묻습니다. 이 세종대왕의 신앙이 있었냐 없었냐 하는데 한문을 한글로 만들 때 그 점이 찍었는데 그것이 누구인 것이 아십니까? 아버지가 처음으로 일획의 점을 그었습니다. 그것이 연결이 되었는데 세종대왕이 그것을 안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하나님의 이 축복으로 받았을 수 있지만 아마 하나님을 몰랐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점이라는 것이 정말 큰 은혜다. 우리를 성취할 수 있게 하였구나라고 느낀 것입니다. 어둠의 생활과 이 괴로움에라도 조그마한 희망의 빛이 있다면 우리 모두가 성취할 수 있는 구원을 확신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곧 오실다는 그 의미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은혜를 주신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고 어떠한 말도 필요 없이 우리가 그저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우리 스스로를 되돌아보며 또 우리가 그 다음 날까지 살 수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아버지께 찬양을 여러분들도 올려드리고 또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의 고난과 이 고민들이 다 주께 맡기고 주님께서 해결하시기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추가로 덧붙이자면 이 이동항이라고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내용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했습니다. 그 의미는 옛날에 이 십오 세기에 세종이 만든 그 한글의 의미가 어떻게 사용됐냐? 그것은 곧 구약에 발견됐던 것이 그대로이고 그 구약 가운데 그대로 십오 세기 정도의 시기가 정말 많이 구약과 차이가 나는데 한 천오백 년 전이지 않습니까? 구약이. 그런데 세종대왕이 어떻게 그 점을 발견하게 되었을까요? 아마 그 이스라엘 때 복음이 전해지고 아시아 가운데에 그 인도를 타고 그 중국인들이 중국어를 개발하고 그 가운데에 방주라고 집 모양이 어, 한문으로 적혀져 있어서 좀 어렵긴 한데 그 인도에서 탔던 그 역사 그대로 한글을 발견해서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것입니다. 이 그와 같이 이것은 피할 수 없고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영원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지내고 계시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 성경책을 볼 때 결코 일 점 일 획도 우리가 피할 수 없고 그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권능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예비와 구원인 것을 우리가 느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말씀의 의를 강조한 예수님입니다. 이십 절인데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바르고 투명하고 예의 있는 거는 맞지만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못하다. 불의하다. 너희가 아무것도 빼놓고 다 가르치며 사람들을 비방하고 자신의 지식으로만 사람들을 판단하면서 무지한 사람이라 일컫고, 나는 졸업까지 했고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 무지하다라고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을 교만하게 자랑한 것입니다. 그런, 그런 사람들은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겉으로만 똑똑한 사람이라도 믿음이 없다면 결코 정의로운 생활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장애인이 불행하다고 모든 장애인들이 다 불쌍한 줄 알지만 실제로는 그 사람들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믿음을 모를지라도 그 사람들은 불행할지라도 그런 부와 욕심과 상관없이 가장 첫 번째는 긍휼을 가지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 절은 또 자기를 의롭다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이 성경에 오히려 우리를 이 핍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더라도 우리가 인내를 통해서 참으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정말 억울한 일들이 많습니다. 좋은 일을 하고 복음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가해하려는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스스로를 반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모습을 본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의를 지키고 말씀을 믿어서 행하는 변함이 필요합니다. 그 비유를 따를 때 십 절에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한 명은 바리새인이요. 그 바리새인은 정말 똑똑하고 지식이 많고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인기도 많고 그 명예와 부귀를 즐기면서 강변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세리라는 사람이 무지하고 지식이 부족하고 약한 이로서 힘도 없고 가난한 생활을 하는 사람 두 명이 성전에 올라왔습니다. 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정말 이 무지한 세리구나. 너가 어떻게 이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냐? 바리새인이 물었습니다. 일주일 뒤에 이 금식도 나는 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매일 금식 기도를 함으로써 나는 강하다 자랑을 했는데 세리 너는 뭐, 무엇이냐? 비방했습니다.
나는 끊임없이 십일조를 드리고 정말 나는 하나님께 열심을 다해서 칭찬도 받고 있다. 혹시 여러분들도 이 교회 가운데 십일조를 매일 드리며 칭찬을 받으면서 아버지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십일조 너는 걸렀니? 그러면 너는 복이 어렵다. 그렇게 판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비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판단하시는 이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십일조를 거슬러도 하나님은 이해하시고 이 목사로서 또 아, 저 사람은 십일조를 열심히 했구나. 나중에 복이 올 거야 라고 말하고 저 사람은 십일조 안 했으니까 그냥 잘 되시겠죠. 이렇게 하면서 판단을 하고 한 사람에게만 밀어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비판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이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지식이 우월해서 이 무지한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그냥 집에 가라고 하면서 자신들끼리 모아서 가르치고 자신이 이 부유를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막 박사까지 따서 이렇게 막 강변을 하고 사람들이 많이 겉보기에만 찬란하게 그렇게 했던 것이지만 속으로는 빈 깡통이었습니다. 그런 것을 하나님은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지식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그것으로 족하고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욕심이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우리의 얼굴을 자랑하기 위해서 우리의 명예, 부귀, 우리의 능력으로 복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것은 절대 이룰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 어떤 생각이 들까요? 정말 천박하고 비천하짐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위해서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치료하고 위로하며 그 완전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사람들이 더 원하지 않습니까? 알파 오메가까지 구원을 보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부족하더라도 아버지께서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고 힘들어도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계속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오실 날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가 잘못된 것이 있다면 반성으로 변화하는 형제 자매들이 되면서 항상 계속해서 우리가 그 희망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나아와 기도를 하고 성취를 이루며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인과 악인을 밝히시며 우리를 구원 가운데 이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이 거룩한 성령과 함께 우리가 준수하는 이 주일에 우리에게 화평을 원하게 하시고 끝까지 우리에게 예배를 자리를 주어진 것에 감사합니다. 이 교회의 구원에 승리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맡은 그 사명을 위해 불러주시고 했지만 우리가 가끔씩 그 사명을 잊어버리고 무지하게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맡기신 일, 이 교회를 섬기며 끝까지 우리가 해낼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상황이 어렵고 지치고 힘들더라도 아낌없이 우리에게 아버지의 은혜를 나누어 주옵소서. 아버지의 날을 기리면서 끝까지 아버지의 길만을 기리고 정말 생명의 길인 것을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이루고 아버지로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가 죄를 구원하셨듯이 우리가 기쁨으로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이 구원으로 감동으로 나아갈 수 있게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 어떠한 것도 우리가 이 교회와 관련해서 이 아버지께서 주시는 것을 판단하지 않고 이 교회의 빛과 소금으로서 나아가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하, 주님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마음 가운데서 사랑을 하고 거하면서 항상 밖으로도 주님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